어제도 또 그랬어요. 아침에 눈 뜨자마자 폰으로 시바이누 차트부터 확인하고 아, 또 그대로네. 삼 년째예요. 삼 년째 이런 생활이에요. 매일 아침마다 실망하고 저녁에 내일은 오르겠지 하면서 잠들고, 여러분도 다 똑같죠? 이 마음 진짜 너무 잘 알아요. 출근길에 암호화폐 뉴스 보면서 비트코인 또 신고가, 이더리움 급등. 이런 제목들 보면 정말 속상해요. 왜 우리만 빠진 것 같은 기분일까요? 특히 도지코인 보면 진짜 열받아요. 일론 머스크가 개 이모티콘 하나 올리면 하루 만에 삼십 퍼센트 오르고 도지 to the moon 이러면 또 오십 퍼센트 오르고, 우리는 삼 년 동안 뭘 한 거야? 이런 생각 들지 않아요? 도지코인 홀더들 에스엔에스 보면 또 수익 인증, 일론님 감사합니다 이런 글들 가득한데 우리는 언제까지 언제 오를까요? 이런 글만 써야 하는 건지. 작년에 도지코인 친구가 야, 너도 도지로 갈아타지? 이러길래 진짜 고민했었어요. 그때 갈아탔으면 벌써 수익 났을 텐데. 근데 요즘 차분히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너무 조급했던 것 같아요. 도지코인이 뭘 하고 있는지 진짜 찾아봤거든요. 솔직히 일론 머스크 빼면 뭐가 있나요? 실제 사용처, 테슬라 굿즈 살 때 정도, 생태계 거의 없어요. 기업 파트너십, 일론 머스크 회사들만 이야기가 나오는 정도죠. 기술 개발 별로 없어요. 그냥 유명인 하나에 목매고 있는 거예요. 그 사람 기분 따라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고요. 반면에 우리 시바이누는 어떤가요? 시바리움에서 육억 건 거래가 일어나고 있어요. 육억 건이에요. 도지코인이 이런 실사용 데이터 있나요? 이백만 명이 실제로 사용하고 있고 시바 메타버스에서 십만 개 땅이 팔렸어요. 나이키, 아디다스 같은 글로벌 브랜드들이 입점 검토하고 있다고요. 이게 진짜 가치 아닌가요? 일론 머스크 트윗보다 훨씬 확실한 거 아닌가요? 숫자로 비교해보니까 더 확실해져요. 일본에서만 오천 개 매장이 시바이누 결제를 받고 있어요. 소프트뱅크, 라쿠텐 같은 대기업들까지요. 전 세계 칠만 오천 개 매장에서 시바이누를 쓸 수 있고 포춘 오백 대 기업 스물세 개가 업무에 활용하고 있어요. 도지코인은 일론 머스크 기분 따라 테슬라에서 가끔 쓸 수 있는 정도예요. 어느 쪽이 더 미래가 있을까요? 정부 차원에서도 완전 달라요. 열두 개국 정부가 시바이누 기술을 검토하고 있고 아랍에미리트와는 공식 파트너십까지 맺었어요. 미국에서 시바이누가 밈코인 인기도 육십 점 칠 퍼센트로 일 위예요. 도지코인을 제치고 말이에요. 트럼프 암호화폐 정책에서도 시바이누가 훨씬 유리한 위치에 있어요. 미국에서 가장 사랑받는 밈코인이니까요. 개발팀 차이도 너무 명확해요. 시바이누 개발팀은 시바리움 레이어 쓰리 준비, 메타버스 개발, 게임 제작, 소각 시스템 운영, 정말 바쁘게 뭔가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루시가 오백오십 퍼센트 상승 가능하다고 공식 발언한 것도 이런 개발 성과에 대한 자신감이겠죠? 그런데 왜 가격은 안 오를까요? 여기서 정말 답답한 게 이렇게 좋은 소식들이 계속 나오는데 왜 가격은 그대로일까요? 처음에는 시장을 몰라서 그런가 했는데 요즘 깨달은 게 있어요. 큰 손들이 조용히 모으고 있는 것 같아요. 일반인들이 포기하고 떨어뜨릴 때 슬슬 사들이고 있는 거죠. 실제로 홀더들 평균 보유 기간이 삼십 퍼센트 늘어났다는 데이터도 있고 시바리움 지표들이 천삼백 퍼센트 급증했다는 뉴스도 나왔거든요. 생각해보니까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타이밍이잖아요. 도지코인처럼 이미 다 오른 다음에 들어가면 뭐 해요? 우리는 아직 안 오른 걸 미리 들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언제 오를지 모른다는 거죠. 내일 올라도 이상하지 않고 육 개월 후에 올라도 이상하지 않고 이럴 때 중요한 게 투자 전략이에요. 그냥 묻어두고 기다리는 것만이 능사는 아니거든요. 스마트한 투자자들은 다르게 해요. 요즘 성공하는 투자자들 보면 단순히 사서 기다리기만 하지 않아요. 시장 흐름을 읽고 적절한 타이밍에 물타기도 하고 수익 구간에서는 일부 정리도 하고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있어요. 특히 프로그램 매매 같은 시스템을 활용하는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데이터 기반으로 매매하는 거죠. 우리도 좀 더 스마트하게 접근해야 할 때인 것 같아요. 시바이누 자체는 확신하지만 투자 방식은 업그레이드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과거 패턴을 보면 희망이 보여요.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사 년에도 지금처럼 바닥이었다가 삼백 퍼센트에서 칠백 퍼센트 상승했던 패턴을 보면 분명히 그때가 올 거예요. 문제는 그 타이밍을 놓치지 않는 것이겠죠. 삼 년 기다렸는데 정작 터질 때 놓치면 정말 억울하잖아요. 그래서 요즘 생각이 투자 전략을 좀 더 체계화해야겠다는 거예요. 언제 추가 매수할지, 언제 일부 정리할지 이런 걸 미리 계획해 두는 거죠. 우리의 선택이 틀리지 않았어요. 도지코인 홀더들이 일론 머스크 트윗에 일희일비할 때 우리는 진짜 가치를 믿고 투자했어요. 육억 건 거래, 이백만 사용자, 칠만 오천 매장, 스물세 개 대기업, 열두 개국 정부. 이런 팩트들이 있는 코인이 계속 바닥에 있을 리 없어요. 루시가 말한 오백오십 퍼센트 상승도 이런 탄탄한 기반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얘기겠죠. 여러분, 우리 조금만 더 기다려 봅시다. 하지만 그냥 기다리기만 하지 말고 좀 더 전략적으로 접근해봐요. 시바이누의 펀더멘털은 확실해요. 이제 필요한 건 언제, 어떻게 투자할지에 대한 현명한 판단이에요. 우리가 삼 년을 버텼는데 마지막에 가서 감정적으로 실수하면 안 되잖아요. 성공은 준비된 자의 몫이에요. 도지코인이 일론 머스크 트윗에 의존할 때 우리는 진짜 기술과 생태계에 투자했어요.
이제 그 선택이 옳았다는 게 증명되고 있어요. 시바이누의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올바른 선택을 했어요. 이제 필요한 건 현명한 실행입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끝까지 가봐요. 하지만 좀 더 똑똑하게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대부분은 업비트 거래소를 사용하실 텐데요. 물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업비트에 상장된 알트코인 너무 많죠? 투자를 해서 내 자산을 불리고 싶은데 차트는 그놈이 그놈인 것 같고 좀 유명한 코인을 사서 가지고 있자니 수익률이 영, 성에 차지 않고 유튜브에서 이런저런 영상들 보면서 공부를 해보기도 하고 심지어 저는 매수 매도 타이밍을 정확히 알려준다는 지표들도 돈을 주고 사서 써봤습니다. 그런데도 수익은커녕 원금도 못 지키는 매매를 반복하게 되더라고요. 손실을 볼 때마다 저는 아, 이렇게 힘든 거 말고 내가 다른 일을 하고 있어도 나 대신 누가 사고 팔고를 잘 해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사실 이런 고민은 저뿐만 아니라 누구나 할 것 같아요. 대부분 직장을 다니시거나 사업을 하실 텐데 이십사 시간 차트만 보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저를 대신해서 매매를 해줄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시중에 나와 있는 자동 매매 프로그램들을 다섯 개 정도 써봤어요. 그런데 문제가 있더라고요. 업비트 전용이 아니라 우리나라 시장 특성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고 어떤 프로그램은 월 구독료가 말도 안 되게 비쌌고 하나같이 어떤 로직으로 작동하는지 알 수가 없어서 자면서도 돌려놔도 되는지 영 믿음이 안 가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우연히 친구들을 만난 자리에서 근황 얘기를 하다가 한 친구가 남편이 개발자로 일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 고민을 털어놨더니 뜻밖의 조언을 해주더라고요. 혜원 씨, 그럼 차라리 챗지피티 같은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직접 만들어 보는 게 어때요? 코딩을 전혀 몰라도 에이아이가 도와주니까 충분히 가능할 거예요. 처음엔 내가 프로그램을 했는데 생각해보니 남이 만든 걸 믿고 쓰는 것보다 내가 직접 만든 걸 쓰는 게 훨씬 안전하잖아요. 그래서 그날부터 정말 악착같이 도전했어요. 결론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정말 수많은 우여곡절 끝에 완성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만든 프로그램이 어떤 건지 상세히 보여드릴 건데요. 혹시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저랑 같은 고민이 있으신 분이 계시다면 절대로 돈 주고 자동 매매 프로그램 사서 쓰지 마시고 저한테 문의 주시면 제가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만든 자동 매매 프로그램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프로그램의 기능을 설명드리자면요. 총 다섯 가지의 검색 기능이 들어가는데요. 흔히 단타라고 말씀하시는 단기 매매에 적합한 종목을 찾아내는 검색식, 그리고 유명한 double bottom 패턴이죠. 쌍바닥을 찾아내는 조건, 그리고 이동 평균선과 보조지표를 골든 크로스 검색식, 황금선이라고 이름 지었고요. 중장기 매매를 위한 스윙 검색식, 그리고 이름이 좀 유치하지만 가장 강력한 상승 신호들이 종합된 지존 신호, 이렇게 총 다섯 가지 기준으로 매매에 적합한 코인을 찾아내는데요. 차트도 잘 모르고 매매를 못하는 제가 만든 거라 당연히 믿음이 안 가실 거예요. 그런데 걱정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이 조건들은 제 마음대로 넣어둔 게 아니고요. 실제 여의도와 강남에서 활동하시는 현업 트레이더 분께 어렵게 자문을 받아서 여러 조건들을 제가 수개월간 backtesting을 하면서 얻어낸 결과값입니다. 나름대로 완벽에 가까운 조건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실제로 꾸준히 수익이 나니까요. 아직 본격적인 알트코인 불장이라고 할 수 있는 시기가 아닌데도 말이죠. 단타 조건 같은 경우에는 급등이 발생하는 타이밍과 동시에 매매가 이루어지도록 두 가지 조건식을 넣어놨고요. 쌍바닥 조건은 패턴 매매이니만큼 여러 가지 조건을 합쳐놓고 원하는 시간 프레임에서만 매매할 수 있게 오 분, 십오 분, 한 시간, 네 시간, 일봉 프레임에서까지 쓸 수 있게 세팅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황금선 조건이 가장 시간이 오래 걸렸던 부분인데요. 이동평균선을 이용해 매매를 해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골든 크로스가 나와도 가격이 빠지는 경우가 발생하는 경우를 보셨을 거예요. 그런 노이즈들을 무시할 수 있게 몇 개의 보조지표 값도 만족을 한 경우에만 매매를 실행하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스윙 체크나 지존 체크 같은 경우에는 중장기 매매에 적합한 조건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꺼두시는 걸 추천드려요. 아니, 꺼둘 거면 왜 만들어 놓은 거야? 라는 생각이 당연히 드시겠죠? 왜냐하면 제가 이 자동 매매 프로그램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들을 텔레그램 채널에 알림이 오게 만들어 놨거든요. 스윙이나 지존 조건 같은 경우에는 중장기 매매에 적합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제가 알림을 확인하고 천천히 매수를 해도 늦지 않기 때문입니다. 길게 들고 갈 코인들은 따로 관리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또 다른 이유도 있는데요. 자동차를 탈 때를 생각해보면 조수석에 앉아있으면 핸들도 없고 브레이크도 못 밟으니까 괜히 걱정되고 불안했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 자동매매 프로그램이다 보니 수익이 나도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혹시나 시장에 갑자기 악재가 터져서 급락이 나온다면 과연 내 시드가 안전할까? 그래서 저는 프로그램에 일일 손실 제한폭을 설정해 놓았습니다. 내가 설정한 금액만큼 손실이 나게 되면 그 즉시 모든 포지션을 종료하고 프로그램이 종료가 됩니다. 그리고 매수가 가능한 종목수랑 최대 매수 금액까지 설정할 수 있게 해놨어요. 계정에 시드가 얼마가 들어있던 내가 원하는 만큼만 자동 매매로 운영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익절과 손절을 어떻게 설정할 것인가에 대해서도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제일 최신 버전의 프로그램에서는 십 퍼센트 상승 시 오십 퍼센트 익절, 이십 퍼센트 상승 시 전량 익절이 되게 해놨는데요. 이건 아마 장세에 따라 달라져야 할 것 같아서 다음 버전을 수정할 때 구간을 설정할 수 있게 변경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한번 매매를 했던 종목은 두 시간 이내에 다시 진입을 못하게도 설정해놨고요. 제일 중요한 건 익절보다 손절이죠. 기술적으로 분석해서 손절선을 정하는 게 제일 좋겠지만 이건 아무리 고민을 해봐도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시간과 하락폭을 기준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매수하고 사십팔 시간이 지나면 수익이던 손실이던 상관없이 포지션을 종료하게 세팅되어 있고요. 삼십육 시간이 지났는데도 수익이 삼 퍼센트 미만일 때, 이십사 시간이 경과했을 때 수익이 오 퍼센트 미만일 때, 그리고 그 시간이 도과하지 않았더라도 손실이 발생한다면 자동으로 종료가 되게 해놨습니다. 모든 주문은 시장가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해외 거래소에 비해서 업비트가 수수료가 많이 저렴해서 전혀 부담스럽지 않더라고요. 기능 설명은 이 정도로 하고요. 실제 얼마나 수익이 나는지가 중요하겠죠. 이건 실제로 제가 backtesting을 하면서 텔레그램 리포트로 받은 보고서입니다. 두 시간마다 현재 포지션 상태와 수익에 대해서 상세하게 보고하게 만들어 놨는데요. 수익은 그날그날 시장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변하기는 하는데 변동성이 큰 날에는 평균적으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사이 정도, 그렇지 않은 날에는 평균적으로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내외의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너무 적은 것 같으시다고요? 그렇게 느끼실 수 있어요. 제가 만든 이 자동 매매 프로그램은 큰 돈을 벌 수는 없어요. 그런데 이게 복리로 늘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꾸준히 수익이 난다는 게 중요해요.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내 투자금이 백만 원이고 하루에 오 퍼센트씩 꾸준히 수익을 올린다고 가정해 볼게요. 삼십 일 동안 꾸준히 수익이 난다면 백만 원이라는 시드가 한 달 뒤에는 사백삼십만 원이 되어 있을 거예요. 기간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복리의 힘은 훨씬 커지겠죠? 이 기간이 두 달이면 천팔백육십만 원, 세 달이면 팔천만 원이 넘어요.
백만 원이 세 달 뒤에는 팔십 배가 된다고요. 네 달이면 얼마나 될까요? 무려 삼억 사천팔백만 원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프로그램을 만들면서 수익이 얼마가 나느냐보다 어떻게 하면 잃지 않을까를 더 고민했던 거고요. 자, 그런데 이 프로그램을 저한테 받으신다고 바로 사용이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제가 이 프로그램을 영리 목적으로 만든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제 리소스를 이용해서 이득을 취하려고 하시는 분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안전장치까지 만들어 놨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따로 라이센스 키를 만들어 드려야 이용이 가능하세요. 제가 유효기간을 설정하고 라이센스 키를 등록하게 되면 하드웨어 아이디라는 게 만들어지는데요. 로그인하는 것처럼 이 하드웨어 아이디를 프로그램에 입력해야만 사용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공유받으시는 법 안내해 드릴게요. 일단 아직까지도 좋아요를 안 누르셨으면 한 번만 부탁드리고요. 영상 댓글에 오토라고 남겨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공일공 오오이팔 이일오육, 공일공 오오이팔 이일오육 이 번호로 똑같이 오토라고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왜냐하면 라이센스 키가 영문과 숫자 열여섯 자리거든요. 그래서 문자를 보고 입력하셔야 수월하게 진행이 될 거고요. 거기에 더해서 업자로 등록된 번호가 아닌지 간단한 확인 절차를 거치고 나서 제가 하드웨어 아이디 발행을 도와드릴 겁니다. 혹시나 나는 컴맹이야, 너무 어려워서 못할 것 같은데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프로그램만 전달드리는 게 아니라 꼼꼼하게 설명서도 첨부해서 드릴 거라서 그런 부분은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막연하게 두려움을 가지시지 않으셔도 돼요. 한 번만 따라해 보시면 뭐야, 별거 아니잖아 하실 거예요. 그리고 또 컴퓨터에 프로그램을 깐다는 점에서 보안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요. 컴퓨터가 없어서 자동 매매를 못 돌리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겠죠. 그런 분들은 제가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를 해드릴게요. 텔레그램에 올라오는 신호들만 보시면서 직접 매매하셔도 괜찮습니다. 좀 수고스럽긴 하시겠지만 알림 오는 코인들만 잘 따라가셔도 수익은 날 거예요. 그런 분들께서는 문자로 텔레그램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번호 다시 안내해 드릴게요. 공일공 오오이팔 이일오육, 공일공 오오이팔 이일오육입니다. 프로그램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오토라고 보내주시고 텔레그램 채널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텔레그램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수익이 꼭 필요하신 분들, 직장 다니시면서 혹은 사업하시면서 너무 바쁘셔서 투자는 하고 싶은데 정말 시간이 없으신 분들, 손실 때문에 힘드신 분들, 많은 분들께서 신청 주셔서 하루빨리 다 같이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시작이 반이다 라는 말도 있는 것처럼 뭐든 처음이 어렵지 한 번만 해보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고민하지 마시고 주저하지 마시고 누구나 신청 주셔도 됩니다. 제가 조금 귀찮고 바빠지긴 하겠지만 한 분도 빠짐없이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